진짜 오랜만인데 내가 거의 한 반년 전에 했나요? 간만에 현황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그때 또 베타 때, 응? 저거 했잖아. 베타 때 두 시간 만에 일 등 한번 했잖아. 설마 밤새 한번 못하겠어? 얘가 나야. 자, 달려! 첫 판이야! 첫 판에 바로 일 등하고 롤하러 가자! <laughs> 좋아! 나, 나 굉장히 선두권인 듯. 어. 아, 에이, 이거만 봐요. 그렇지. 아, 이건 너무 쉽다. 자, 난, 난 왼쪽 루트 간다. 자, 난 오른쪽 루트 간다. 그렇지! 대포, 대포알 조심. 이쪽으로 꺾었다가. 어, 출발 드림팀 맞아요. 그 출발 드림팀이라고 방제하시는 분들도 많더라고. 자, 쇼, 쇼, 쇼. 아, 이건 뭐 너무 첫 판은 너무 쉬워가지고 뭐 별거 없네. 아, 역시 뉴비들. 난 베타 경력이 있는 사람이란 말이다. 이거 좀 빨리 들어가잖아? 그러면은 다음 판에 이득이 조금 있는 것 같아. 점수도 빨리 올리고. 자, 세 팀으로 나눠가지고 중앙에 있는 알을 자기 본진으로 끌어들인, 끌어들이는 거예요. 노란, 노란 색깔은 뭔지 모르겠네. 나 어디 있습니까? 나 노란, 나 노란 팀 간다. 간다! 잡아라! 야, 이건 알 잡아! 알 잡아가지고 본진에다 이렇게 갖다 놓으면은, 예, 자, 여기 갖다 놔. 그러면은, 야, 예, 저 이게 본진에 있는 알을 다 만약에 쓴다 그러면은 적 본진한테 가가지고, 아니에요, 스팀이랑 플스게임이에요. 스위치로는 발매 안 한 것 같아요. 되게 약간 스위치 같은 스위치 느낌, 스위치 감성이 나긴 하지. 다들 그 다들 그만. 야, 너 임마! 이 녀석이 어디서 이거 이거 이만 원인가 그럴 거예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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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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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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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끌어, 당겨, 당겨, 당겨. 그렇지! 뺏어, 그렇지! 지금 세 팀 중에 가장, 세 팀 중에 가장 그 알이, 이 녀석이 어디서 우리 팀 알을 훔쳐가고 있어. 저, 저 녀석 잡아라. 야, 나! 이 녀석 이거. 세 팀 중에 알이 제일 적은 팀만 그게 저거 되기 때문에, 그 떨어지기 때문에, 아야, 왜 못 올라가? 핫! 그렇지! 세 팀 중에 알이 제일 적은 팀만 그 떨어지기 때문에 그 방어만 하면 돼요. 어느 정도 하고. 자, 지금 파랑팀, 빨강팀 가지고 지금 박방이 박박빙이야. 여기 방해, 방해, 방해. 야, 이 녀석. 야, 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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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명, 아, 한 명만 담그면 돼. 한 팀만. 우리는 지금 상위권이야. 이십오. 웬만해서는 안 져, 이거. 알 훔쳐, 알 훔쳐. <laughs> 아야, 야. 아, 안녕하세요, 안녕. 야, 얘 빼고, 뺏어, 뺏어, 뺏어. 아이, 아이. 아니, 참말로. 자, 이거, 이거, 잡아, 잡아. 아예, 너 한 명. 아싸, 훔쳐간다. 개꿀. 예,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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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잡아. 에, 비켜, 비켜. 아이. 아, 비켜, 임마. <laughs> 아, 괜찮아, 괜찮아. 나이스. 좋았어. 우리 팀 일 등. 근데 일... 이게 이 맵이 난 개인적으로 이 맵을 제일 좋아해. 대규모 뭐 매칭은 잘 모르겠는데 세 명 정도는 같이 스타트 할 수 있는 것 같더라고요. 어차피 개인전밖에 없어. 자, 이게 어떻게 되냐? 자, 자, 이렇게 떨어지지만 실제로 길은 여기밖에 없다고. <laughs> 이거, 이거 눈치 싸움 개쩔어야 돼, 이거. 이거, 이거 떨어지면 끝나는 거야. <laughs> 이거, 오, 오, 저렇게 막 선두주자 있어. 그러다 떨어지지. 이거는, 이거 후발주자가 좋아해. 후발주자, 후발주자 좋아. 야, 야, 밀어, 밀, 밀리면 안 돼, 밀리면 안 돼. 야, 앞으로 가돼, 앞으로 가지 않으면, 앞으로 가면 안 돼. 그렇지, 그렇지. 아, 야, 떨어지면 안 돼. 그렇지. 야, 야, 슬슬 다 왔다, 이제. 다들 안 가지, 이제. <laughs> 야, 자, 누가, 누가 용기 있는 남자인가? 오호, 슬슬 다 왔어. 오호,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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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이다, 오른쪽이다, 오른쪽이다. 어, 야, 얘 열다섯 명만 통과할 수 있어. 열다섯. 오호, 오, 야, 저기다, 저기다. 야, 점프해! 뭐해! 야! 아! <laughs> 아, 젠장! 떨어졌어. <laughs> 아, 거기서 점프가. 아, 정말. 이러면도 떨어질 거야. 아, 정말 너무하네. 아, 내 실력이 너무하네, 참. 자, 한국인들 조금 있나? 자, 중국인들이 제일 많아 보여요. 자, 뛰어간다. 아, 이거 아까랑 똑같은 맵이죠? 아, 아까랑 똑같은 맵이야. 이 정도 맵에 나약하게 떨어지면, 아! 설마! 사십사, 아! 나 굉장히 하위권인 것 같은데, 지금? 뒤에 열여섯 명만 있으면 돼. 그렇지. 어, 야, 근데 앞에 좀 많이 갔다. 괜찮아, 여기서 많이 떨어질 거야. 여기 살짝 숨었다가. 야, 뒤에 사람이 별로 없다. <laughs> 야, 뒤에 사람이 별로 없어. 이거 어떻게 된, 어떻게 된 일이야, 이거. 어? 아니야, 지들끼리 싸우다 떨어질 거예요. 자, 일단 최대한 빨리 앞으로 가세요. 아, 좋아. 야! 그렇지! 아야, 떨어지면 안 되고. 그렇지! 잘 가고 있어. 가자.
괜찮아. 낙사한 녀석들이 어! 오! 오호! 가자! 자, 열아홉 명! 스무 명! 아, 역시 떨어지지 않는다니까. 나이스! 약간 그 뭐라고 해? 약간 메달 같은 거죠. 가자. 이 맵은 프로펠러 되게 조심해야 돼요. 프로펠러 맞으면은 저 방향대로 날아가 버리기 때문에 좀, 아유! 자, 점프! 아, 점프! 아, 오호! 야, 이거 맞아가지고 게이득 받지 저거. 나이스! 이 녀석들. 자, 저거 밟고 가지 않아도 됩니다. 난 요걸 알지. 이렇게 매달리면 매달릴 수 있어. <laughs> 나이스. 지금 굉장히 빨리 가고 있습니다. 좋아요. 자, 프로펠러 사이로 잘 들어가야 돼. 나이스. 그리고 여기서 아주 많은 사람들이 가운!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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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그렇지. 아주 많은 사람들이 가운데로 가는데 이거 가운데 뚫기가 진짜 힘들어. 이거 프로펠러가 좀 빨라가지고 <laughs> 이거 씨 진짜 이렇게 돼. 그러니까 조금 나 웬만한 컨트롤을 하지 않는다 그러면 웬만해서는 그냥 양옆으로 가세요. 자, 제자리에서 한번 점프해 주시고 그 다음에 넘어가셔야 돼요. 자, 아! 그렇지! 자, 살짝 있다가 그렇지! 잠깐만요. 이거 이거 좀 입구 막혔죠? 아니! 괜찮아. 아직 일곱 명밖에 안 남았어. 안 들어갔어. 못 들어갔어. 어! 오! 들어가! 그렇지! 잡아! 예! 너 못 들어가게 할 거야. <laughs> 나이스. 좋아요. 삼십이야. 이제 반토막 났네. 아, 이거는 좀 능지 게임이에요. 여러분들 좀 기억하세요. <laughs> 아시겠죠? 이거 바닥에 랜덤으로 과일 모양이 타일이 나오는데 이 전광판에 나오는 그 과일을 보고 전광판에 나오는 과일을 보고 거기 서 있어야 돼. 아, 네, 안녕하세요. 자, 체리 오렌지, 체리 오렌지 귤, 체리 오렌지 귤, 체리 오렌지 귤. 자, 여기 채, 여기 체리, 아니, 체리 사과 뭐지? 잠깐만, 체리. 자, 전광판 체리, 체리 여기다, 여기다. 예, 이거 조금 꿀팁인데, 그 꿀팁인데 가운데서 다른 애들을 잡고 있잖아? 그러면은 잘 안 밀려나. 자, 바나나, 체리, 바나나, 귤. 체리, 바나나, 귤, 사과. 체리, 체리, 바나나, 귤, 사과. 자, 기억하시고.
바, 체리, 바, 바나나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좋았어, 운이 좋았어. 야, 이 녀석들. 오호, 타일이 이제 네 개밖에 안 남았어. 자, 외워야 될 거고. 아마 이제 다섯 개 정도 될 거야. 자, 사과, 체리, 수박. 사과, 체리, 수박. 사과, 체리, 수박. 사과, <laughs> 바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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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귤, 수박. 바나나, 바나나, 귤, 수박. 바나나, 귤, 수박, 체리. 바나나, 귤, 수박, 체리. 바나나, 바나나, 귤, 수박. 여기다! 좋아! 이게 밀어낼 수도 있어. 막 떨어지면 일단 무조건 떨어지면 안 되는 거라서 밀어, 다른 사람들 막 밀어내서 떨어질 수도 있어. 뭐야? 아하, 그냥 통과되는군요. 야, 몇 번만 버티면 되는 거였나봐. 떨어지는 사람이 있긴 있어 근데? 떠더덩. 아, 한 명 떨어졌네. <laughs> 쟤 뭐야? 한 명 개웃기네 저거. <laughs> 이거는 팀게임인데 링이 저렇게 링들이 있잖아. 이 링들에 통과하면은 일 점을 얻어요. 그래서 가장 많이 통과한, 아니 가장 많이 못 통과한 팀만 탈락하는 거예요. 물론 통과하면은 일정 시간 동안 쿨타임이 돌고, 자, 저렇게 사라지고. 자, 우리 팀 꼴찌입니다 지금. 조심하세요 여러분들. <laughs> 힘내세요. 자, 열심히 빨리 하란 말이야. 나 여태까지 아무것도 못함. <laughs> 야, 나도 해보자. 야, 안돼. 야, 여기 있다. 올라가자. 올라가서 하자. 어허, 살아났다. 왔다. 자, 이거 통과한다. 하! 그렇지. 자, 하나 있어. 하나 있어. 어, 뭐야? 어, 그렇지. 야, 뭐야, 뭐야? 핫! 아이. 아하, 나, 나, 낮아버리고. 야, 올라가. 올라가서 여기 또, 여기도 있어. 저거는 떨어지면서 해야 되나? 자. 야! 아, 전, 전 녀석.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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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내 건데. 어, 요, 요, 요. 와, 엄마! 자, 뭐야, 우리 팀 일 등이네, 지금? 아하, 너무 아깝고. 이 녀석이 어디서 갑자기 처음 본 사람 멱살을 잡고 있어, 이 녀석이. 야, 니 팀. 니, 야, 우리 팀이 꼴찌 아니구나. 자, 노란 팀을 가서 방해하는 것도 있어. 방해하는 방법도 있어. 잠깐만. 여기다. 아, 내려오지 말걸. 여기다! 내 거! 그렇지! 아, 빨간색한테 뺏겼어요. 여기다! 자, 하! 그렇지! 저것도 해! 저것도 해! 그렇지! 이게 나오는 자리는 그 비슷비슷해. 그래서 대기 타고 있는 것도 나쁘지 않아. 야, 우리 팀 꼴찌야. 삼십 초 남았어. 얘들아, 힘내! 파이팅! 얘들아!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안 보이냐, 나는? <laughs> 요 위에 있다. 요 위에 있다. 내가 돌을 죽이겠다! 요거, 요거 잡아줄게. 그렇지! 하! 자! 이게 약간 이 배치기 같은 거 넣어. 슬라이딩도 있어. 슬라이딩. 슬라이딩도 있어서 내 거다! 핫! 그렇지! 오십사 개!
야, 빨간 팀을 방해. 요 녀석 잡아. 자, 자, 잡고 있어. 그렇지! 나이스! <laughs> 어, 이번에 마지막이다. 자, 여기서 일 등 한 사람이 이기는 거야. 저 맨 마지막에 가면은 왕관이 있거든? 저 왕관을 잡는 사람이 최종 일 등이 되는 거예요. 좀 경쟁자가 많긴 하네. 달려! 달려! 아, 이렇게 넘어지면 안 돼! 지금 몇 명이야, 지금? 아, 야, 너 임마! 어디서 이게! 자, 괜찮아, 괜찮아. 저 왕관이. 괜찮아, 괜찮아. 앞에서 장애물들을 다 막고, 살짝! 중간! 멀티? 멀티? 근데 어차피 그냥 동시에 같이 매칭되는 정도밖에 안 될걸? 어차피 해도 그걸걸? 그냥 개인전일걸? 팀전이 없어. 삼 대 삼 매칭이 없어. 안 돼! 야, 전에, 어, 내가 일 등 찬스! 일 등 찬스! 바로 켜낭을 이겨버렸다고! 아, 여러분들, 아, 보셨어요? 아, 켜낭 한 시간도 안 돼서 뭐 서-, 성공해버렸어. 아, 이러면은 오늘 컨텐츠 망했나? 방종해야 되나? <laughs>